안녕하세요. 교수님의 책 추천에 참여하게 된 청주대학교 무역학전공 이재영 교수라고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에게 좋은 책을 소개할 수 있게 되어서 대단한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권의 책이지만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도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책인지 궁금하시죠? 자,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의 대학 생활 시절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무엇보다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가짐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경험이라든지 체험 이런 것들을 많이 해보려고 노력을 했었고, 그런 것들이 지금의 저를 있게 한 영양분을 제공한 것 같습니다. 기억을 돌이켜보면 저는 대학 다닐 때 제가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무역을 상상하는 꿈을 꾸곤 했습니다. 그래서 대학 다니면서 무역과 국제통상 분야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러한 분야에 대한 호기심과 궁금증을 해결하고자 어렵사리 구한 책이나 저널 등을 밤새 읽어보기도 하고, 또 관련 영화나 소설도 많이 찾아본 듯 합니다. 또한 문화예술에 관심이 많았던 저는 다양한 공연과 예술작품 등을 보면서 작품의 배경이나 그 의미를 찾아보는 것을 좋아하곤 했었습니다. 대학 생활하면서 그래도 가장 기억에 남는 또 하나의 추억들은 재미있는 대학 생활을 위해서 선후배들과 잘 지내고 친구들과 같이 여행을 다니곤 했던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똑같습니다. 한 가지 비밀을 말씀드리자면 저도 대학 다닐 때는 중간고사나 기말고사가 아주 큰 스트레스 중에 하나였습니다. 다만 지금도 재미있는 추억 중에 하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수업은 꼭 참석하기 위해서 노력했고, 또 우리가 학생의 본분은 공부이기 때문에 그래도 시험 기간에는 시험 공부를 착실하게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예. 교수로서 보람이 있었던 적은 아주 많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학생들하고 같이 공부하고 학생들의 미래에 대해서 같이 얘기하고 같이 희노애락을 할 때 가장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굳이 가장 보람이 있었던 적을 꼽으라고 하면 제가 가르친 학생들이 사회 곳곳에서 성실하게 직장 생활하면서 자기 사업을 하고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성장해가는 모습을 볼 때 가장 보람을 느낍니다. 특히 저를 찾아와서 같이 지난 대학 생활을 회상하면서 감사하다는 말을 전할 때, 쪽지 편지를 받을 때, 또 같이 소주 한 잔을 기울일 때 내가 해준 것보다 받은 것이 더 많은 것 같아서 가슴이 뭉클해질 때가 많습니다.
오늘 제가 어떤 책을 추천할지 무척 궁금하시죠? 제가 추천드리는 책은 프레드가 쓴 무역의 힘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무역에 대해 보다 본질적인 의미와 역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반인들이 무역에 대해 갖는 오해와 편견을 바로잡고 무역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무역은 국가 간에 단순히 상품을 사고 파는 것을 넘어서 국가 간의 부족한 자원을 채워주고 국가 간 서비스의 거래를 통해서 상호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나아가 환경이라든지 노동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이런 다양한 글로벌 이슈가 무역을 통해서 연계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무역에 관한 보다 깊이 있는 사실과 현상을 재미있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역이라는 것이 기술을 교류할 수 있게 해주고 상호 혁신을 촉진하며 동반 성장을 도모하는 것으로서 무역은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 국가 간의 윈윈 게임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재미난 에피소드를 하나 말씀드리면 삼성전자가 휴대폰을 만들 때는 협력업체가 2300개 정도 되고요. 그 공급망에 포함된 국가는 70개국이 넘습니다. 또한 미키마우스에서부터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기생충 그리고 BTS까지 이 모든 것들이 무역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래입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게 된다면 지금까지 무역에 대한 생각 또는 여러분들의 가치관들이 확실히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 무역의 힘이라는 책을 읽어보기를 권장드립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책 읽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제가 앞쪽에서 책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무래도 좀 경직되고 좀 딱딱한 느낌이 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꼭 이 무역의 힘이라는 책을 읽고 여러분들의 좀 진로나 여러분들의 어떤 생각이 바뀌기를 희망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에게 제가 추천하는 무역의 힘 책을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댓글을 남겨준 학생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드릴 예정이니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한 가지 이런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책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가장 아끼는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친구들과도 같이 책을 공유해 보는 것도 서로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